웬만한 사람들은 다 아파트 한 채씩 있을 거라는 착각. 예술가, 연예인이나 프로선수, 작가들은 다 엄청난 수입을 가질 것이란 착각. 주위에 다 잘난 사람, 잘 사는 사람, 화목한 가정만 있을 것이라는 착각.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이 훨씬 많을 것이라는 착각. 스타트업은 다 투자 빵빵하게 받고 성공한다는 착각. 대중들은 이를 보고 평균으로 여긴다. 그러다 보니 스스로를 위축시킨다. 패배하면 자신만 그런 것인 양 숨어버린다. 사실 주위에 돈 없는 사람들이 더 많다. 투자 실패한 사람이 더 많다. 실패한 스타트업이 더 많다. 중소기업 다니는 분들이 훨씬 많다. 책 써서 종이값도 그림 그려서 물감값도 안 나오는 경우가 더 많다. 인간사 그게 노멀이고 평균이다. 상대에 대한 과대평가도 자신에 대한 과소평가도 피하자. 여러분들, 우리는 살아남은 몇몇 생존자들의 성공 스토리를 보고 그래 평균이라고 생각하는 착각 속에 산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주위에 보면 아파트 한 채 없이 자기 집 한 채 없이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요. 저같이 유튜버들도 그래요. 대형 유튜버만 있는 게 아니고 저같이 가내수공업 유튜버들이 대부분입니다. 대부분. 너무 상대에 대해서 과대평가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자신에 대해서 너무 과소평가하지 말고 하루하루를 착실하게 경제 뉴스와 주식 관련 뉴스를 접하다 보면 우리도 언젠간 꼬맹이님처럼 슈퍼 대주주가 되는 날이 오리라 저는 믿습니다.